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성경 함께 읽기. 오늘은 히브리서 삼 장의 이야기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삼 장은 모세보다 뛰어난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히브리 그리스도인, 유대교를 믿고 있다가 예수님의 복음을 듣고 기독교인으로 바뀌어진 사람들입니다. 그들이 다시 유대교로 돌아가지 않도록 더욱더 교리적으로 분명한 말씀을 전해지고 있죠. 삼 장 일 절입니다. 그러므로 거룩한 형제들, 곧 하늘의 부르심에 참여한 자들아, 너희가 유대교에서 율법에 머물렀던 자들에서 하늘의 부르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인해서 이 땅에 남겨주신 복음의 메시지를 지금 사도들을 비롯해서 곳곳에서 복음을 전하고 있단 말이죠. 그 복음을 듣고 하늘의 부르심, 하늘의 왕국의 복음이었기 때문에 그 하늘의 부르심에 참여한 너희들아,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의 신앙 고백의 사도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라. 예수님을 사도라고 표현했습니다. 사도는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에요. 예수님은 하나님으로부터 보내심을 받으셨죠. 그래서 사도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또한 대제사장이신 그리스도 예수님. 대제사장의 역할은 죄인이었던 사람을 하나님과 화해시키는 일을 담당했던 사람이에요. 근데 인간 대제사장은 계속 반복적으로 그런 하나님과 죄 지은 인간을 화해시키는 일을 반복되어지었죠. 근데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이 오셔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무슨 일을 하셨다? 다 이루셨다, 다 이루었다 하고 우리의 모든 죄사함의 길을 없애주셨어요. 아니, 열어주신 거죠. 그래서 믿음으로 우리가 이젠 죄를 고백하고 예수님을 믿으면 모든 죄가 사해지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시게 된 거죠. 아멘, 아멘. 그리고 지금으로서는 하나님 우편에 계셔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위해, 우리들을 위한 중보와 우리 성도들, 예수님을 믿는 자들의 성화의 사역을 감당하고 계신 것입니다. 모든 죄에 대한 것은 끝났어요. 그 사역은 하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 절, 그분 예수님께서는 모세가 하나님의 온 집에서 신실했던 것 같이 자기를 세우신 분에게 신실하셨으니 하나님의 모든 일에 신실하셨다고 말하는 거예요. 집을 지은 자가 그 집보다 더 많은 존귀를 받음으로 이 사람이 모세보다 더 많은 영광을 받기에 합당한 자로 인정받았느니라. 그래, 모세보다도 더욱더 뛰어나신 예수님께서 더 많은 영광을 받아야 한다는 거죠. 집마다 지은 사람이 있으되 모든 것을 지으신 분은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그분. 여러분, 이건 아주 단순한 상식이에요. 지금 여러분 주위를 둘러보세요. 둘러보세요. 단 하나라도 누가 만들지 않고 저절로 생겨난 것이 있습니까? 없다는 거예요. 이 우주 만물도 저 그냥 만들어진 건 없다는 거예요. 어느 누군가가 지적 능력으로 설계하여 해가 뜨고 달이 지고 우주가 움직이게 하는 그 창조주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인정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안 믿으려고 하는 거지. 사람들이 어느 누군가가 창조하지 않고서는 존재하는 것은 없다라는 거예요. 모든 것을 지으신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또 모세는 참으로 나중에 말하게 될 그것들을 증언하기 위해 그분 하나님의 온 집에서 종으로 신실하였을 때, 자, 출애굽기에 우리 이야기를 아신다면 모세가 어떻게 살았는지를 분명히 아시게 될 거예요. 자, 제가 출애굽기 십사 장 삼십일 절 모세에 대한 한 절의 말씀을 읽어드릴게요. 이스라엘이 주께서 이집트 사람들에게 행하신 그 큰 일을 보았으므로, 자, 백성이 주를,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또 주와 그분의 종 모세를 믿었더라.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데리고 이집트에서 나오면서 그 이집트 사람들이 모세를 따르기까지 너무나도 힘든 과정이었어요. 여러분, 한두 명도 아니고요. 이백만이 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이집트에서 나왔단 말이죠. 사람들이 그가 참된 지도자냐, 배고플 때마다 원망했고 목마를 때마다 원망했고요. 그 사람들을 그래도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선포했던 대언자, 그 모세. 그 모세도 너무나도 그 힘든 일을 종으로서 신실하였으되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육 절 그리스도께서는 모세보다 뛰어난 예수님을 말하기 위해서 지금 모세에 대해서 그도 물론 신실했다. 하지만 그보다 더 높으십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육 절 그리스도께서는 자신의 집을 다스리는 아들로서 신실하셨으니 우리가 소망의 확신과 기쁨을 끝까지 굳게 붙들면 우리가 그분의 집이니라. 이제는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이 집, 성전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구약에는 성막이 있었죠. 그리고 성전이 있었어요. 신약 시대에는 지금도 어 예배당을 뭐 무슨 무슨 성전 무슨 성전 하는 교회들이 있는데, 저희 바이블 빌리버는 이제는 성령님이 거하시는 곳은 어디죠? 우리예요. 예수님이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믿는 그들에게 성령님이 임하시는 시대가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우리 안에 성령님이 계시다는 것을 믿는 바이블 빌리버입니다. 그리고 예배를 드리는 장소는 성전이 아니라 예배당이라고 부르는 것이죠. 칠 절 그러므로 성령님께서 이르시기를 오늘 너희가 그분의 음성을 듣거든. 자, 경노하게 하던 때와 광야에서 시험하던 날에 한 것 같이 너희 마음을 강팍하게 하지 말라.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데리고 나올 때에도 마찬가지고요. 어, 모세가 파라오 왕을 찾아가서 하나님의 백성을 놓아주시오 라고 말했을 때에도 파라오의 마음이 강팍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들었을 때에 그것을, 그, 그것에 대하여 반응하지 않는 사람들, 그리고 오히려 역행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지금 이, 지금 이 히브리서를 듣고 있는 사람들은 누구죠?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어서 기독교로 왔는데 유대교의 많은 유혹들로 인하여서 마음이 연약해져 있는 그들에게 강팍해지지 말라고 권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그랬던 것처럼 흔들리지 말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구 절입니다. 그때에 너희 조상들이 나를 시험하여 입증하고 사십 년 동안 내가 행한 일을 보았느니라.
지금 모세의 입장 속에서 말을 하는 거예요. 너희의 조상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시험하여 입증하라. 야, 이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를 데려오라고 말씀하신 게 맞냐? 근데 왜가, 왜 이렇게 배가 고프냐? 왜 이렇게 목마르냐? 어, 앞에 홍해가 있다. 어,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해야 되고요. 만나와 메추라기가 떨어져서 배를 채우시는 그런 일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마다 강팍해지는 모습이 있었거든요. 십 절 그러므로 내가 그 세대로 인하여 근심하여 이르기를 그들은 항상 마음속으로 잘못하며 내 길들을 알지 못하였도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필요한 것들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우리의 생명을 주관해 주신다는 거예요. 배고플 때 만나와 메추라기 주셨죠. 홍해를 건너는 놀라운 기적도 체험했죠. 다양한 기적과 이적을 보면서 하나님은 살아계시다라는 것을 알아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항상 마음속으로 잘못했다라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죠. 십일 절 이에 내가 진노하여 맹세하기를, 하나님께서 진노하여 맹세하기를 그들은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였도다. 결국 어떻게 됐죠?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가고 다 죽게 됐어요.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그 이백만의 수많은 사람들이 죽고 말았다는 거예요. 이것은 뭐예요? 지옥 같다는 거예요? 지옥 같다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예수님을 한번 진정으로 믿었다면요, 때로는 내 마음이 연약해져서 진정으로 믿었다는 거예요. 그 전제가 있습니다. 진정으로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을 믿었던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가 돼서 하나님의 나라에 가는 거예요. 그러나 가나안 땅에 가지 못한 이집트 탈출한 이스라엘 백성 일 세대들처럼 안식과 성화의 과정 속에서 평안과 안식은 누리지 못하고 죽게 되는 거죠. 그러니 예수님을 믿고 나서 구원은 얻었지만 장성한 분량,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이 아니라 장성한 분량에 이르러서 마음속에 평안과 안식을 누리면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고 안식을 누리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다는 거죠. 안타까운 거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성경을 보면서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풍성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믿음대로 나아가면 되는 거예요. 십이 절 형제들아, 너희 중에 어떤 사람에게 믿지 아니하는 악한 마음이 있어 살아계신 하나님을 떠나는 일이 생기지 않도록 조심하라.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너희 중에 지금 히브리서는 누구에게 쓰여 있는 거죠?
히브리서가 쓰인 것은 에이디 육십오 년경이라 그랬죠. 예수님 죽으시고 약 삼십 년, 삼십오 년 후에 기록됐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고 난 히브리 그리스도인이 있는데, 예수님을 믿는데 예수님을 믿음으로 어떻게 해요? 예수님을 믿는 기독교인에 대한 핍박이 더욱더 세지고 있어요. 에이디 칠십 년에는 어떻게 됐죠? 로마 대화재가 있었죠. 그리고 기독교인에 대한 대핍박이 있었어요. 대환란이 있었다고요. 그러니 이 당시에 예수님을 믿는 건 지금 현대에 믿는 우리와는 너무나도 다르다는 거예요. 근데 이 중에 너희 중에 어떤 사람에게 믿지 아니하는 악한 마음이 있어 살아계신 하나님을 떠나는 일이 생기지 않도록 조심하라 라고 권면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직 오늘이라 불리는 때에 서로 날마다 권면하여 너희 중에 아무도 죄의 속임수를 통해 강팍하게 되지 아니하도록 하라. 언제요? 오늘요. 오늘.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살아갈 때에 아유, 너무나도 릴렉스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삶의 어려움과 힘듦이 없잖아요. 솔직히 먹고 사는 거 우리가 크게 걱정하지 않는 시대가 됐잖아요. 물론 바삐 일해야 되기도 합니다. 쉬지 않고 밤늦게까지 야근도 하고. 근데 그 와중에 우리 성경책 볼 수 있죠. 그 와중에 우리는 기도하고 찬양할 수 있죠. 삶이 바쁜 것이 우리 가운데 하나님을 찾고자 하는 마음속에 방해물은 없다는 거예요. 오늘, 오늘 우리가 이 말씀 속에서 어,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히 여기는 그런 마음이 우리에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 또한 이 말씀을 듣고 오늘이라 불리는 때에 서로 날마다 권면하여, 지금 제가 여러분에게 권면하는 겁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더 소중히 여기고 이 말씀으로 힘을 얻고 평안과 안식을 누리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삶이 지금 바쁘고 힘들고 외롭고 괴롭고 아파도 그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세상은 끝이 있다는 것. 우리의 문제가 오늘 하루 이틀, 일 년, 이 년 안에 끝나지 않은 문제를 우리가 갖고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이 세상은 끝이 있고요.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살 영원한 나라는 영원하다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의 소망인 것이죠. 물론 이 땅에서의 문제와 힘듦도 해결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계속 기도할 것이고요. 오늘이라 불리는 때에 여러분 평안을 누리시길 권면합니다. 말씀 가운데 함께 하시길 권면합니다. 오늘도 찬양과 기도로서 힘을 내시길 권면합니다. 너희 중에 아무도 죄의 속임수를 통해 강팍하게 되지 아니하도록 하라. 그래서요, 에휴, 말씀 보면 뭐해, 기도하면 뭐해, 찬양하면 뭐해, 이런 죄의 속임수에 넘어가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은 변함없으니까요. 우리와 함께 하시고 감당치 못할 시험은 허락지 아니하시니까요. 아멘. 십사 절 우리가 우리의 확신의 시작을 끝까지 확고히 붙들진대. 자, 유대교에서 기독교로 왔다는 것은요, 어떤 확신이 들었을 거예요. 그 처음 확신을 끝까지 붙잡으라는 겁니다. 우리는 그리스도께 참여한 자들이 되었느니라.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금 어, 유대교는 메시아에 대해서 어, 소망하는 건 있었죠. 그래서 지금 어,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은 믿으나 예수님은 믿지 않는 거죠. 그것이 그들의 큰 죄였고요. 하지만 우리는 지금 이 당시에 히브리 사람들은, 히브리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에 참여한 자들이 되었으니까 그 믿음을 끝까지 붙잡으라. 아멘. 자, 그러면서 한 번 더 광야에서 믿음 없이 행한 자들에 대한 그 경고를 다시 한번 이야기해 줍니다. 십오 절 주께서 이르시되 오늘 너희가 그분의 음성을 듣거든 경노하게 하던 때에 한 것 같이 너희 마음을 강팍하게 하지 말라. 또 말씀하시는 거죠. 자, 여기서 주의 한번 할게요. 그분의 음성을 듣거든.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노력하는 분들이 있어요. 여러분, 하나 가지 물어볼게요. 성경은 완전한가요? 완전하지 않나요? 완전하다고 믿으시나요? 자, 저는 이 성경이 성경이 쓰여진 대로 완벽하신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믿어요. 근데 그럼 성경을 제외한 또 다른 음성이 이 시대에 필요한가요? 그럼 성경은 완전하다고 말하시면 안 돼요. 부족한 거예요. 이것을 구분을 하셔야 돼요. 성경이 완성된 에이디 구십 년, 백 년경까지는 대언과 예언이 존재했습니다.
하지만 성경 말씀대로 완전한 것이 왔을 때에는 이러한 것들은 폐하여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방법, 그리고 성화되어지는 모든 방법, 우리가 행복한 가정, 직장 생활 속에서, 사회생활 속에서 나라를 대하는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소중한 이 모든 것들이 어디에 있다? 성경에 나와 있어요. 우린 성경을 통해서 아는 것이지, 음성을 들으려고 노력하시는 분들은요, 어, 솔직히 말씀드리면 조심스럽게 성경을 안 읽는 분이 많아요. 그래서 즉흥적으로 나 어디로 가라고 말씀하셨어, 나 어디로 가라고 하셨어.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영혼의 자유, 자유의지를 사용하지 않는 분들이 있다는 거죠. 근데 이건 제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그분, 그런 분들의 삶을 좀 조심스럽게 보세요. 평안과 안식은 없는 분들이 많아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자유의지를 누리지 못해서 아, 이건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건 어떻게 해야 되지? 왜 응답해 주시지 않는 거지? 하면서 불안해 하시는 분들이 많다는 거죠. 오히려. 그러면서 사람들에게는 내가 능력 있는 사람인 양 보이지만 돈 없을 때 똑같고요. 병 들었을 때 똑같고요. 오히려 더 이상한 모습을 보이는 분들이 많으니까 조심하셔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십육 절 음성을 듣는 것. 저희들은 바이블 빌리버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는 거예요. 음. 아주 특별한 경우 물론 하나님께서 하실 수는 있겠지만 그건 지극히 개인적인 것이지, 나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 음성을 들었습니다 하고 막 말하는 건 상당히 조심스럽다라는 것을 기억해 주십시오. 십육 절 이는 어떤 자들이 듣고 경노하게 하였기 때문이라. 그러나 모세로 말미암아 이집트에서 나온 모든 자가 그리하지는 아니하였느니라. 자, 믿음을 가지고 온전히 지켰던 사람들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는 믿음을 갖고 끝까지 지금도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자, 십칠 절 그러면 사십 년 동안 그분 하나님께서 누구로 인해 근심하셨느냐? 죄를 지어 사체가 광야에 쓰러진 자들이 아니냐? 자, 누구예요? 이 이집트에서는 나왔어요. 근데 이집트에서 나왔으나 가나안 땅에 가지 못한 예, 이스라엘 출이집트 일 세대. 제가 민수기 십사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을 읽어드릴게요. 자, 내 영광과 또 이집트와 광야에서 내가 행한 기적들을 보고도 이제 이같이 열 번이나 나를 시험하고, 이스라엘 백성이 그랬다는 거예요.
놀라운 기적들을 보고도 모세를 시험했다는 이야기입니다. 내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지 아니한 저 모든 사람들로 인하여. 모세가 말한 건 곧 누구의 말이었죠? 네, 하나님의 말씀이었어요. 모세는요, 어떠한 것도 가감 없이 더하지도 말고 빼지도 말고 있는 그대로 백성들에게 선포하는 거예요. 안 그러면 모세는 죽는 거예요. 주가 이같이 말하노라 라고 말해놓고서 그것을 더하거나 빼거나 잘못 전하면 하나님께서 죽이셨거든요. 이십삼 절입니다. 그들은 내가, 모세가 그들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을, 가나안 땅을 결코 보지 못할 것이요 또 나를 경노하게 한 사람들 중 아무도 그 땅을 보지 못하리라. 결국 이스라엘 일 세대 출애굽 출 이집트 일 세대는 가나안 땅에 그래서 못 가게 된 거죠. 믿지 않음으로 인해서. 이십사 절 오직 내 종 갈렙은 다른 영을 지녀 나를 온전히 따랐은즉, 모세 곧 하나님의 말씀을 따랐은즉 믿었은즉 그가 갔던 땅으로 내가 그를 데려가리니 그 씨가 그 땅을 소유하리라. 곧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던 갈렙과 여호수아만이 지켜주겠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말씀이네요. 이랬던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믿음밖에 없어요. 예, 십팔 절 다시 히브리서 사 장으로, 아, 삼 장으로 돌아와서요. 십팔 절 또 그분께서 누구에게 맹세하다, 맹세하사 그들이 자신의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고 하셨느냐? 오직 믿지 않는 자들이 아니냐. 그래서 여러분, 아, 안식에 들어오라고 지금 말하는 거예요. 구원을 잇는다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을 믿었어. 이제 유대교에서 이제 기독교로 왔으니 이제 두려워하고 떨지 말고 다시 뭐, 아, 나 다시 유대교로 가야 되겠어. 사람들이 자꾸 찾아와서 유대교로 돌아오라 그래. 기독교 가짜래. 라고 이렇게 꼬실 때에 그런 것들에서 벗어나 확실한 그리스도의 믿음에 참여하고 또 거기서 더 벗어나 불안해하는 믿음 생활이 아니라 안식에 들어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믿지 않는 자들은 불안에 떨 것이고요. 온전히 그 믿음이 확실하다고 하는 자들은 안식에 거하는 거겠죠.
그러니 더욱더 역사적으로 우리가 분명히 성경을 알면 알수록 평안해지고 안식을 누릴 수밖에 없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십구 절 그러므로 우리는 그들이 뭐하지 아니하여? 믿지 아니하여 능히 들어가지 못하였음을 아노라. 자, 구원은 받은 이스라엘 백성, 이집트 죄에서 벗어났으므로 구원받은 거예요. 죄의 땅에서요 구원받았어요. 그 나옴으로 인해서 구원받은 거예요. 이집트에서 나옴으로 인해서. 그리고 홍해를 건너가는 놀라운 기적들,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경험했던 거고요. 이제 그 가나안 땅이라는 하나님께서 젖과 꿀이 흐르는 그 땅, 그 땅까지 평안을 누리면서 가야 되는 건데 뭐하지 아니하여? 믿지 아니하여 들어가지 못했다는 그 이야기를 지금 히브리 그리스도인에게 해줬어요. 그러니 자, 평안과 안식을 누리기 위해서 바른 믿음 안에 거하라 라고 권면해주고 있는 히브리서 삼 장의 이야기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번에 사 장에는 그럼 무슨 이야기가 있을까요? 안식의 약속을 해주셨다는 그 말씀을 또 이어서 해줄 거예요. 다음 사 장 이야기 속 안식의 약속의 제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